지라운은 정말 올곧은 사람이죠. 황야 전체를 통틀어도 그만큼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책임이라는 것은 절대 가볍지 않아요. 왜 하필 내가? 라고 생각할 때도 있죠. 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만약 그런 삶의 방식이 정말 싫다면 다른 누군가에게 떠넘기는 방법도 있죠. 뭐, 이건 제 평소 지론인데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해질 사람은 애초에 거대한 책임을 지게 될 일도 없어요. 그렇지 않나요? 아, 고마워요, 그대여. <laughs> 황야에서 살아왔기에 더위는 익숙하지만 이렇게 습도까지 높으면 정말 힘들어지는군요.